이 시간 함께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4절에서부터 16절까지 말씀이고요. 신약성서 323쪽에 있는 빌립보서 4장입니다. 빌립보서 4장 14절과 15절과 16절 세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우리 읽겠습니다. 네, 우리 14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한번 저를 따라서 하시기 원합니다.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손을 뻗으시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좀 이따 광고 시간에 잠깐 이야기하겠지만 우리가 박수 칠 시간이 많이 없어요. 우리가 한 주간 동안에 우리 교회 가족 구성원들 간에도 많은 우여곡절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슬픈 일도 있었고요. 즐거운 일도 있었고요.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그동안에 좀 결석을 하셨다가 나오셨던 분들, 또는 뭐 가족의 대소사로 인해서 조금 이제 함께 예배드리지 못했던 분들, 그리고 아픔이 있었던 분들, 기쁨이 있었던 분들, 모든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을 보시고 혹시 그 분들과 눈이 좀 맞으시면은 우리 서로를 위해서 박수 격려 한번 갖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주변 한번 보시고요. 서로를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힘내시고요. 격려하시고요. 자, 힘내시기 바랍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왜 옛날에 우리 광고 문구 중에 그런 말이 있었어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 알죠? 말하지 않아도 알아. 다 알잖아요. 우리 눈 보면은 아, 저분이 좀 힘든 일이 있었구나, 또 즐거운 일이 있었구나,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을 겁니다. 좀 이따 우리 또 식사하시면서 교제를 나누실 텐데 격려해 주시는, 응원해 주시는 분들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을 나눕니다. 잠깐 기도하고 말씀을 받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늘 허락하신, 주님 허락하신 이 말씀을 받습니다. 영의 양식으로 마음껏 받아 먹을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은 진정한 동역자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좀 나누게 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말 중에 사자성어라고 해야 될까요? 많이 쓰는 말 중에 독불장군이란 말 아실 겁니다. 좋은 의미로 쓰이나요? 안 좋은 의미로 쓰이나요? 독불장군이 많이 안 좋은 의미로 쓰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독불장군이 사실 안 좋은 의미로 많이 쓰이는데 이 사자성어 한자를 분석을 해보면은요, 좋은 의미예요.
왜 좋은 의미냐? 독불장군. 혼자서는 불 될 수 없다. 안 된다. 뭐가? 장군이 될 수 없다. 독불장군. 그러니까 뭘 말하는 것 같아요? 독불장군은 혼자 해라, 같이 해라. 같이 하라는 의미가 독불장군의 의미가 있어요. 혼자 막 하는 사람들을 독불장군이라고 하는데, 사실 독불장군의 의미는 혼자서는 장군이 될 수 없다라는 말, 힘을 합해야 된다라는 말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비견한 예로 우리 속담에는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말이 있어요. 요즘 아이들 이 말 잘 모르는 거 아세요? 초등학교나 저학년 아이들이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말을 하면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같이 들면 찢어져요. 그걸 왜 혼자 들어야지 왜 같이 들어요? 종이 한 장이면 혼자 들어야지요. 찢어져요 이야기를 합니다. 잘 모르죠? 설득력이 있습니다. 협동을 말하는 거예요. 같이 하라는 것을 말합니다. 같이 무언가 일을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혼자 힘으로 불가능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여럿이 함께 힘을 합하면 분명히 더 쉽게 일을 할 수 있고 능률도 올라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도 이 원칙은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교회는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모인 주님의 종들의 공동체입니다. 따라서 교회는 하나님의 일을 하면 됩니다. 근데 사실 보면은 교회에서 조금 내밀하게 들어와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교회가 해야 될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느 한 사람의 뛰어난 역량으로 이 교회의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 담임 목사인 제가 능력이 많아 보이십니까? 능력 많아 보이시죠? 얼마나 능력이 많아 보입니까? 딱 보면은 일도 잘할 것 같고, 예. 아마 제 이마에 능력이라는 글자가 착한 사람들은 보이실 겁니다. <laughs> 그런데요, 제가 아무리 뛰어난 능력을 갖고 있다라고 해도 저 말고도 우리 장로님들이나 권사님들이나 집사님들 중에 대단한 능력자가 있다라고 해도 그 한 사람의 능력만으로 우리 교회가, 한신교회가 완벽한 교회는 결코 될 수 없습니다. 성도들이 다양한 부분에서 서로 힘을 합해서 우리 궁극적인 목적을 완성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고요, 저도 즐겨 사용하는 표현인데 동역자라는 말을 저는 즐겨 사용합니다. 동역자. 동역자라고 말하면 세상에서는 동역자가 뭐냐? 뭐라고 말하냐면 동업자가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교회는 동업자가 아니에요. 동역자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던 내용 중에 구체적으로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사도들이 했던 교회 공동체에서 동역자는 주의 복음을 위해 함께 애를 쓰는 사람, 또는 진리를 위해 함께 수고하는 사람, 또는 하나님의 일꾼, 이런 사람을 동역자라고 합니다. 신약성서에 가면 이런 사람들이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름들이 있다면 브리스가 또는 아굴라, 디모데, 디도, 에바브로디도, 빌레몬, 마가 뭐 등등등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사도들의 어떤 예수님의 제자들의 동역자로 일했던 사람입니다. 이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살펴보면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대단한 능력치를 갖고 있어요. 놀라운 능력을 했고요. 말도 안 되는 전도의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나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가 만들어질 수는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개인이 있는가 하면 교회도 동역자로 쓰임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봤던 성경 말씀 빌립보서의 빌립보 교회가 사도 바울에게는 큰 동역자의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동역자의 역할을 감당했던 교회가 어떤 교회가 있을까요? 빌립보 교회 말고도 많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있을 것이고요. 안디옥 교회, 이런 교회들이 동역자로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기 위해 많은 일을 감당했던 교회, 동역자 교회입니다. 오늘 우리는 빌립보 교회를 갔다 올 생각입니다. 이 빌립보를 향한 편지를 보고 있으면 복음을 위한 동역자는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어떤 모습을 취해야 되는지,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더 나아가서 우리 한신교회가 동역자가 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오늘 빌립보 교회를 향한 감사의 편지, 빌립보서를 함께 보게 될 텐데요. 빌립보 교회는 특징이 있습니다. 바울을 위해서 선교 헌금과 물심양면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았던 동역자 교회였습니다. 이 빌립보 교회의 지도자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로마로 이제 보내서 사도 바울을 만나게 했고요. 선교비를 지원했고요. 함께 기도했고 함께 식사를 하면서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은 육체적으로 정말 힘들었지만 경제적으로도 어려울 수밖에 없었어요. 그 와중에 선교비를 모아서 사도 바울에게 전달을 해주었고요. 이 선교비는 사도 바울에게 굉장히 큰 유익이 되었고, 바울은 이 내용에 대해서 굉장히 깊은 감사의 표현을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빌립보 교회에 전달하게 됩니다. 사실 빌립보 교회와 로마라고 하는 물리적인 거리, 무려 1300km가 떨어져 있는 거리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거리는 중요하지 않았어요. 이 거리가 아무리 멀다라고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 안에서 하나였던 같은 믿음 공동체 동역자였습니다.
단지 마음만으로 함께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같이 움직였고요. 함께 달려갔습니다. 함께 예수의 멍에를 짊어졌던 동역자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동역은 여러 가지 형태로 여러 가지 모습으로 표현이 됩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을 두고 동역자라는 말을 즐겨 사용합니다. 제가 목사이긴 하지만 목사의 일을 감당하고 있지만 저는 혼자 이 교회를 이끌어갈 자신이 없습니다. 여러 동역자분들의 도움이 없다면 심지어 이 자리에서 말씀을 전하는 일도 쉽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 교회는 감사하게도 스스로 일을 막 주관해서 만들어 주시는 분들이, 믿음의 동역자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온전히 말씀을 준비하는 그 일에 집중하면서 이렇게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있는 그 자리에서 동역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부탁드리는 것은요, 같은 마음으로 예수님을 섬겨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자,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동역은 함께 하는 것이다. 다시 한번, 동역은 함께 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동역은 함께 하는 거예요. 우리 본문 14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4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여기 잘하였도다의 표시를 좀 해두시기 바랍니다. 잘하였도다는 또 다른 의미로 감사하다라는 말이에요. 감사하다. 함께 했어요. 함께. 그리고 그 함께 했다라는 것에 정말 깊은 감사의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사역을 할 때에 뭐라고 고백을 한 바가 있냐면, 우리가 14절 말씀에 집중하기보다는 13절 말씀을 봐야 됩니다. 뭐라고 나와 있냐면 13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는 말을 했습니다. 자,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얘기요? 필요 없다라는 얘기일까요? 이 말을 보면 그렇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하나님과 함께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다. 빌립보 성도의 도움이 있으면 좋겠지만 없다고 해도 나는 이 일을 기쁜 마음으로 감당할 수 있다. 누가 도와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러나, 그렇지만 이렇게 나를 도와주니 너무 고맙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실 큰 도움이 필요 없었을 겁니다. 12절과 13절 말씀에 자기 상황에 순응하는 방법을 알았고요. 이렇게 늘 자기를 인도해 주시고 있는 하나님의 어떤 인도하심에 감사함을 느끼고 있었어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늘 괜찮습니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4절에는 그래도 도와주니 참으로 고맙다라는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 모든 어려움들 기쁜 마음으로 감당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14절 말씀에 괴로움이라는 단어를 적어두고 있어요. 괴로움. 표시를 좀 해두셔야 되겠습니다. 괴로움. 사역을 하면서 당할 괴로움에 대해서 마음의 준비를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사역이라 할지라도 인간적으로는 괴로울 때가 왜 없겠습니까? 있습니다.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도와주시겠다고 말씀을 해 주셨어요. 그러나 도와주는 사람이 있대요. 하나님이 도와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지만 자기와 함께 그 일을 감당해 주겠다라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큰 힘이 되는 것이죠. 빌립보 교회가 이 바울의 괴로움도 함께 했다고 하고 있어요. 선교비 넘어서, 물질적인 것을 넘어서 바울의 사역에 동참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함께 했습니다. 너무 먼 거리이지만 함께 했어요. 빌립보 교회는 함께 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함께 했고요. 풍성한 형편은 아닐지라도 물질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바울이 갖고 있는, 짊어지고 있는 그 짐을 덜어주는 일을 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했죠. 괴로움에 동참해 줘서 고맙다. 빌립보 교회가 이런 일을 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빌립보 교회는 큰 교회가 아니었어요. 부유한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교회로서의 체계가 잘 갖추어진 그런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빌립보 교회도 제 코가 석자였습니다. 그렇지만 빌립보 교회는 이 일을 기쁨으로 감당했습니다. 이 모든 일을 기쁨으로 감당했던 이 모습이 동역자의 참 모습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좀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과 함께하는 동역자 교회였구나. 비록 몸은 떨어져 있었지만 마음은 늘 같이 있었구나. 예수 안에서 바울의 발걸음과 늘 함께했던 믿음의 동역자 교회였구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한신교회라는 이름 안에서 모든 성도들이 동역자일 줄 믿습니다. 어디 있거나 무엇을 하거나 우리는 한 공동체면서 동역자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추구하는 하나의 목적을 향해서 함께 달려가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우리 교회에 소속되어 있는 모든 성도들은 여기에 누구도 예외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구경꾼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주변에 맴도는 자가 되어서도 안 됩니다. 모두가 동참하는 그런 자들이어야 합니다. 적극적으로 일하는 일꾼이어야 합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한 목소리로 나아가는 사람들을 동업자라고 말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동업자가 아닙니다. 동역자입니다. 복음을 전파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가는 중요한 일을 하는 동역자들입니다.
옆에 있는 모든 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멍에를 짊어진 동역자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하나입니다. 저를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동역은 구체적으로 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동역은 구체적으로 해야 합니다. 우리 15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15절과 16절 말씀입니다. 자, 함께 읽습니다. 15절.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아멘. 우리 동역은 이렇게 구체적으로 해야 됩니다. 우리 세상의 관계 속에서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가장 많이 하는 인사가 뭔지 아십니까? 헛 인사라고 하는 말인데요. 헤어질 때, 만날 때, 오, 반가워, 오랜만이야. 그리고 하는 말이 뭐죠? 우리 밥 한 번 먹자라는 인사입니다. 밥 먹겠다는 이야기예요. 밥을 안 먹겠다는 이야기예요. 그 인사를 해놓고 밥을 먹는 경우가 거의 없을 겁니다. 나중에 저와 밥 한 끼 드시지요? 자, 비견한 예로요, 기독교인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것이 있습니다. 성도들 간에 가장 많이 하는 헛 인사가 뭔지 아세요? 우리가 좀 반성해야 됩니다. 헛 인사. 기도할게요. 우리 많이 하는 말입니다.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그래놓고 기도를 안 하는 경우가 부지기수라는 거예요. 밥 한 번 먹자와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부터 하나님과 기도하겠다는 얘기 하나님과 약속한 겁니다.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중보를 기도하겠다. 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겠다. 기도할게요. 반드시 기도하십시오. 반드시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동역이라는 얘기가 어려운 얘기가 아닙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다라는 얘기가 동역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특별히 저희 가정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동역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동역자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누구나 마음으로는 기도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기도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추상적인 이론으로만 하는 것도 아닙니다. 구체적으로 해야 합니다. 기도 요청을 바랄 때도 그렇습니다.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어떻게 기도를 해드리면 좋을까요? 그냥 기도해 주세요. 자, 이거는 똑같은 말로 식당 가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뭐 드실래요? 아무거나 주세요.
나중에 저랑 식당 가서 아무거나 먹겠습니다. 물만 드릴 겁니다. 기도는 구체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저는 이런 기도를 원합니다. 이런 기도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쪽팔린 게 어디 있어요? 무안한 게 어디 있어요? 난감한 게 어디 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달라고 할 때에 그런 거 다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기도하셔야 합니다. 예전에 저희 동기 목사님이 태국으로 선교사로 나가신 목사님이 계세요. 박준수 목사님이란 분이 계시는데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제 막 하다가 저희 동기 카톡방이 있어요. 동기 목사님들 한 30분 정도가 모여있는 카톡방이 있는데 거기 카톡 메시지가 올라와 있습니다. 태국에서 선교 사역을 열심히 했는데 우리는 날씨가 좋잖아요. 가을이잖아요. 지금 조금 흐리긴 한데 오후부터 비가 온다라고 합니다. 중요한 거는 우리는 화목한데 너무 좋은데 신앙생활 하기 좋고 만나기 좋고 밥 먹으러 가기 좋고 놀러 가기 좋고 태국에는 비가 엄청 왔었어요. 간밤에 홍수가 났대요. 태국 치앙마이라는 곳인데 성도들의 집집마다 물에 잠기고 난리가 났더래요. 그래서 사진을 제가 좀 준비해서 어제 카톡방에 그 동기 목사님이 보여주신 사진이 있어요. 집사님 혹시 준비가 됐나요? 혹시 볼 수 있을까요? 태국 치앙마이 현장인데 어제 찍은 사진이래요. 어제 찍은 사진은 난리가 났죠. 네. 저게 그 사역하는 교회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재밌는 사진이 있었어요. 저기 보면은 좀 암울하고 답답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해달라고 하는데 그 친구 목사님께, 박준수 목사님께서 저한테 하셨던 말씀이 감사하게도 그 다음 사진 보여주십시오. 재밌죠? 저기 오른쪽에는 저기 있는 현판을 확대해서 보여줬습니다. 글자가 한글로 적혀 있죠. 뭐라고 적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치앙마이 교회라는 글자는 보이더라고요. 그 앞에 글자는 뭐 니, 마 뭐라고 적인 것 같아요. 태국말인 것 같아요. 근데 치앙마이 교회라고, 저 교회에서 박준수 목사님 사역을 하는데 재밌는 게 있어요. 바닥에 보십시오. 흙탕물이 교회 안으로는 들어가지 않았어요. 감사하더라고요. 근데 저거 가지고 저 사진만 보고 하나님이 역사하셨구나라고 그런 고백은 하지 마십시오. 왜? 물에 잠긴 교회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면서 걱정을 하는 거예요. 성도들의 집이 다 물에 잠겼다 하면서 기도를 해달라고 하는데 자기 집 뭐 하고 있냐라고 이제 하니까 트럭을 타고 성도들을 구하러 지금 다니고 있다라고 합니다.
기도의 제목, 안전하게 성도들을 구해서 교회로 데려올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좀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더 큰 피해가 생기지 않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편안한 마음으로 교회에 있고 예수를 좀 알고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다시 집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라고 기도를 부탁을 했습니다. 우리 모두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뭘 위해서 기도해 줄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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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 줬으면 좋겠다. 감사했던 건 그런 기도 제목이었어요. 우리 교회가 부흥했으면 좋겠다. 컸으면 좋겠다. 커졌으면 좋겠다가 아니에요. 구체적으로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더 큰 피해가 없도록, 그리고 비 피해로 더 힘들어하지 않도록 이런 기도를 해달라고, 구체적으로 기도해달라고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하게도 지금은 비를 조금 멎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트럭 타고 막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러면서 성도들을 집집 가가호 방문하면서 데리고 오고 교회로 좀 안락하게 쉴 수 있도록 조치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사역은 그렇더라고요. 구체적으로 우리가 함께 동역을 해야 되는 것이 동역자가 해야 될 일입니다. 빌립보 교회가 바울이 마케도니아란 지역에서 복음을 전할 때부터 후원을 시작했어요. 정말 힘든 시기, 아무것도 없는 그런 배낭 하나 짊어지고 사역을 시작할 때부터 빌립보 교회를 도와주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내실이 튼튼히 다져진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복음의 깊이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지식도 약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그 일을 감당했어요. 빌립보 교회의 모교회라고 할 수 있는, 원래 교회라고 할 수 있는 예루살렘 교회라든가 안디옥 교회가 어려울 때에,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물심양면으로 그들을 도왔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을 했습니다. 그들이 신앙의 내공이 많이 쌓여서 우리가 믿음이 강하니까 그들을 도와줘야지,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초창기부터, 멋 몰랐을 때부터 초창기부터 바울을 후원했고 어려운 힘든 교회를 경제적으로 도우는 일을 팔을 걷어서 함께했습니다. 빌립보 교회와 성도들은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물질적으로 돕기도 했습니다만 다른 교회를 위해서 기도로, 도움으로, 몸으로 공급할 수 있는 것들이 없을까 열심히 도왔습니다. 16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16절 말씀에 우리가 표시를 해두어야 될 부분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입니다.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라는 표현은요, 정확하게, 그리고 딱 두 번만 했을 것도 아니에요. 꾸준히 했다라는 것, 도와주는 데 있어서 인색함이 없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말이기도 합니다.
말로만 하지 않았습니다. 아무거나 먹는, 아무거나 기도해 주세요, 그게 아니었어요. 풍요로웠기 때문에 했던 것도 아닙니다. 동역자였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추상적으로 도와준 것도 아니었습니다. 기도해 줄게요, 그러면서 기도를 안 했던 것도 아닙니다. 기도를 했습니다. 직접 찾아가기도 했습니다. 동역자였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우리도 동역자입니다. 이 동역자의 역할은요, 교회가 지상에 존재하는 한 중단될 수가 없습니다. 중단되어서는 안 됩니다. 몸으로, 마음으로, 물질적인 후원으로, 기도로 동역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됩니다. 이러한 동역으로 인해서 복음이 더 힘을 얻을 수가 있고요, 교회가 더 확장되고 하나님 나라가 빨리 올 수 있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한신교회가 빌립보 교회처럼 동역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말로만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지향하는 모든 과정에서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모두가 동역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느 특정한 사람이나 어떤 일부의 사람으로 인해서 교회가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한 분 한 분 한 분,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한 뜻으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내가 잘 아는 것도 없는데 뭘 동역하나? 나는 그냥 예배만 드리고 가는데 무슨 동역자인가? 나는 성격이 조용하니까 조용히 있어야지. 아닙니다. 아는 것이 없으면 알 수 있을 때까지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모르는 상태면 알 때까지 열심히 하면 됩니다. 예배를 드리고만 가지 마시고 한번 둘러보십시오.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나는 성격이 조용하니까 그 성격으로 묵묵히 할 수 있는 동역의 자리를 찾으시면 됩니다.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일 분명히 많이 있을 것입니다. 말씀의 말미에 저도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살면서 이런 일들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이번 주에 가정적으로 기도가 좀 필요한 일이 있습니다. 아실 분들은 아실 것이고요. 모르시는 분들은 금방 <laughs> 아실 겁니다. 저는 그래도 늘 웃습니다. 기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기도해 주실 것 알고 있고, 여러분들이 동역자가 되셔서 열심히 제가 하는 사역, 그리고 이 한신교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늘 웃습니다. 저는 늘 웃습니다. 그래서 늘 성도님을 만나고 식당에서 교제를 나누고 다시 사무실로 돌아올 때 제일 아픈 데가 있어요. 이 볼 근육이 너무 아파요. 계속 웃어 있으니까 여기가 너무 땡기는 거예요.
저와 같이 다들 웃음이 넘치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나이 어린 아이부터 시작해서 나이가 지긋이 있는 분들까지 서로를 보면서 늘 웃는 아름다운 동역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안 드렸었군요. 제 아내가 큰 수술을 좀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돌아오는 수요일 날 입원을 하고 목요일 날 치료를 좀 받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잠깐 제가 자리를 한 이틀 정도 교회를 비우게 될 텐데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 안 하시기만 해봐요, 여러분. <laughs> 기도하시겠다고 하셨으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이루기 위해서 동역할 때요, 우리 한신교회는 진짜 한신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한신 성도들이 예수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한 마음이 된 동역자가 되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교회 한신교회를 더 아름답게 세워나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